며칠 전부터 재활의료기관이라는 단어가 뉴스에서 보입니다. 보건복지부가 재활의료기관 지정을 했다고 하더니 지정받은 병원들이 앞다투어 지정받은 것을 자랑하기 시작합니다. 재활의료기관이 뭐길래 이렇게 자랑을 하는 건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매우 복잡한 내용을 쉽게 설명드리다 보니 좀 과장이나 비약이 있을 수 있으니 양해 바랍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어, 근데 설명을 하기에 앞서서 한 가지 알고 계셔야 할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입원료 체감제입니다. 입원료 체감제는 환자가 병원에 오래 입원해 있을수록 정부에서 금전적으로 병원과 환자에게 페널티를 주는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병원에 오래 있지 말고 필요한 치료만 받고 빨리빨리 퇴원하라는 거죠. 그래서 입원한 지 십오 일이 지나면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입원비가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날짜가 경과할수록 점점 더 줄어듭니다. 그래서 병원은 오래된 환자를 퇴원시키고 새로운 환자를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반드시 오래 입원해야 되는 환자들도 있죠. 예를 들어 뇌질환 환자들은 재활치료를 받으려면 적어도 삼 개월, 길게는 이 년 동안 재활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십오 일 만에 퇴원하라니 이게 말이 됩니까? 십오 일 만에 퇴원하라 그러면 누가 병원에 입원하겠습니까? 그래서 병원마다 자기만의 기준을 만듭니다. 우리는 삼 주까지 계실 수 있습니다. 우리 병원은 육 주까지 또는 우리 병원은 삼 개월까지. 기준은 병원 마음입니다. 병원마다 기준은 다르지만 어쨌든 일정 시간이 지나면 결국 원치 않아도 퇴원해야 합니다. 집으로 갈 몸 상태가 아니라면 다른 병원으로 옮겨야 하죠. 다른 병원에 가면 새로운 환자로 등록이 되어서 다시 얼마간의 기간 동안은 맘 놓고 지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거기서도 또 조만간 퇴원을 당하고 다시 다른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그래서 재활 난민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나를 재활시켜줄 병원을 찾아 떠돌아다니는 환자의 모습이 마치 짐 싸들고 떠돌아다니는 난민 같다는 거죠. 이런 재활 난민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정부는 대책을 내놓습니다. 정부가 말하죠. 오래 입원해야 하는 환자는 오래 입원해도 페널티를 주지 않겠다. 그러니 마음 놓고 입원해라. 그러니 환자들은 아 진짜? 그럼 우리 전부 다 입원한다. 그러면 다시 정부는 아 미안한데 모든 환자한테 다 적용해 줄 수는 없고 뇌질환, 척수질환 그 외 몇 개 질환만 일단 시범적으로 해보고 점차 확대하겠다 라고 하죠. 환자들은 어, 그럼 뇌 척수질환 환자는 원하는 만큼 입원이 가능한가? 라고 묻고 정부는 아 원하는 만큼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발병한 지 구십 일 이내에 입원한 환자에 한해서 백팔십 일까지 입원해 주겠다라고 제한을 둡니다. 조건이 좀 까다롭긴 하지만 일단 저렇게 해보고 점차 확대한다고 하니까 믿어보기로 하죠. 환자, 자 그럼 나는 뇌경색이 발생한 지 구십 일이 안 되니까 아무 병원이나 가서 입원을 해도 되나? 정부, 아 잠깐만, 아무 병원이나 하는 건 안 되고 일단 몇 개 병원을 정해줄 테니까 그 중에 하나를 골라서 가라 라고 하며 몇몇 병원을 정해줍니다. 자, 그럼 이 병원 명단은 어떻게 정해졌을까요? 정부가 병원들을 모아놓고 말하죠. 병원들아, 앞으로 환자가 오래 입원해도 페널티 안 줄게 라고 하면 병원들은 이렇게 친절한 제안을 하는 정부를 수상히 여기며 아, 진짜? 그럼 난 과연 뭘 하면 될까? 라고 묻습니다. 그럼 정부는 그렇게 하는 대신 재활치료 시설을 깔끔하게 만들고 의사랑 치료사, 간호사를 좀 많이 뽑아서 좋은 병원을 만들어 봐라 라고 합니다. 병원은 아, 이런 시설 고치고 인력 뽑는 조건이 보통 어려운 게 아니긴 한데 일단 한번 해보지 뭐 라고 하면서 참여하겠다고 신청을 합니다. 그 신청한 병원 중에 열다섯 개 병원을 뽑아서 시범적으로 시행을 해봅니다. 그게 이천십칠 년 얘기인데 기사에 보시면 재활의료기관 시범사업 열다섯 개 기관이 확정됐고 이천십칠 년부터 약 이 년 반 동안 시범적으로 시행을 하면서 감을 좀 잡고 보완할 건 보완해서 이번에 이십육 개 병원으로 확대를 해서 조금 더 본격적으로 시행하기로 한 겁니다. 기사상에서도 본사업 개막이라고 표현을 했고 실제로도 이번에 시작하는 게 본사업이 맞긴 합니다. 이름은 본사업이긴 한데 아직 다 완성된 건 아닙니다. 올해 삼월부터 약 삼 년간 시행해 본 후에 이천이십삼 년경에 다시 한번 큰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이제 재활의료기관의 개념에 대해서는 대략 아셨을 거고, 그럼 환자분들은 이번 사업을 맞이해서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 일단은 내가 저 사업 대상자에 해당이 되는지 확인을 해야겠죠. 대상자 기준을 말씀드리면 뇌질환 환자의 경우에 발병한 지 구십 일 이내여야 되고, 척수질환 환자도 마찬가지로 발병한 지 구십 일 이내여야 되고, 고관절, 골반, 대퇴골절 및 치환술 환자는 발병 또는 수술 둘 중에 더 최근일 기준입니다. 삼십 일 이내여야 되고, 하지 부위 절단 환자는 역시 발병 혹은 수술 중 더 최근일 기준으로 육십 일 이내여야 됩니다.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하면 대상자가 됩니다. 이 네 가지 질병에 속해야 대상자가 되는데 발병한 지 너무 오래되면 안 되고 반드시 위 날짜 이내의 환자분만 대상자가 됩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대상자가 재활의료기관으로 지정된 스물여섯 개 병원 중에 한 곳에 입원을 하면 오랫동안 입원해도 페널티를 주지 않을 테니 퇴원당할 걱정하지 말고 마음 편히 한 곳에서 치료를 받으라는 거죠. 물론 아주 영원히 있을 수 있는 건 아니고 딱 정해진 기준 기간 동안만큼만 입원이 가능합니다. 뇌질환 환자나 척수질환 환자는 백팔십 일 동안, 고관절 환자는 삼십 일간, 하지 부위 절단 환자는 육십 일간 입원이 보장된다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내가 이 대상자에 해당되지 않는다면 이번 사업과는 아무 연관이 없으니 이 내용은 모르셔도 좋습니다. 당장은 혜택 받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추후에 대상자가 더 확대가 된다면 혜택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현재로선 이전과 달라질 건 없습니다. 참고로 재활의료기관으로 지정된 스물여섯 곳 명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 이외에도 자세히 알아보면 더 많은 혜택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다 소개하기에는 시간이 모자라서 오늘은 요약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만 말씀을 드렸고, 궁금하신 건 댓글이나 쪽지 주시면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재활의료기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